할렐루야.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가족 여러분, 함께 송구영신예배 가운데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시작할 수 있는 복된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시니 하나님 앞에 먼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또 우리 앞에 뒤에 인사하시죠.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아, 말씀은 음, 굉장히 짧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짧게 준비하는 게 어려워요. <laughs> 길게 준비하는 건 그래도 좋은데, 길게 쓰라면 목회자들은 많이 쓸 수 있는데 짧게 정리하라 그러면 쉽지 않은 게 설교입니다. 오늘 마지막 송구영신 예배를 생각하면서 불현듯 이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는 분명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우리의 인생을 경영해 왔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모두 다 경영자가 되어서 내 인생을 우리는 경영해 왔어요. 내게 주어진, 위탁되어진 나의 시간, 나라는 이름의 삶에 맞는 시간을 하나님이 공평하게 모두에게 주셨고, 그 시간을 누군가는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저렇게 사용하기도 하며 내 인생을 내 나름대로 경영해 왔다라는 생각이 불현듯 떠올랐습니다. 뭐 거창한 계획이나 시간을 들여 어떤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수고스럽게 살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때로 순간순간 하루하루 나름의 작은 목적을 갖고 그것을 이루려고 나름의 인생의 경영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이는 게으른 사람이나 나태한 사람이라 하더라도요, 인생의 경영과 계획이라는 대단히 큰 틀 안에서 거기에 속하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내가 게을러서 나는 아무 계획이 없어. 그래도 그 사람 나름의 계획을 가지고 그의 인생을 이천이십이 년 한 해 경영해 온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라면 누구든 자신의 인생이 잘 경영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 경영 안에는 무엇인가를 남기는 것이 있을 수도 있겠고, 무엇인가를 잘 지키는 것이 될 수도 있겠고, 무엇인가를 잘 돕는 것이 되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절의 말씀처럼 사람들은 자기 행위가 깨끗하기를 바란다 라는 성경의 말씀은 어떤 걸까요? 우리 인생이 바로, 우리 인생의 경영이 바로 그와 같기를 원하는 마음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나의 삶이 잘 정돈되어지고 깨끗하고 연말에 가서는 무엇인가를 남기고 무엇인가가 유익한 삶을 살았다라고 스스로 자부하고 싶은, 그것이 뭐 엄청난 것이 아닐지라도 그런 작은 선물과 같은 것을 남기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성경 말씀처럼 자기 행위가 깨끗하기를 바라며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나의 삶을 경영해 왔습니다. 인생의 경영은요, 주권을 가지고 주도적으로 펼쳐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경영에는요, 반드시 성공과 실패가 함께 공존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내 인생이 어떻게든 성공적인 결과에 이르기를 위해 애씁니다. 그 과정들을 통해 무엇인가를 얻게 됩니다. 그렇죠? 열심히 했더니 무엇인가가 얻어졌어요. 열심히 했더니 무엇인가가 쌓여졌어요. 축적된 것이죠. 무엇인가가 나의 삶에 좋은 경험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인생의 경영의 시간들이 길어가고 그런 경험들이 많이 쌓여갈수록 어떻습니까? 나는 내 인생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됩니다. 내 인생에 나의 쌓여지고 얻어진 많은 소득에 더 많은 애정을 쏟으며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인생의 경영에 빼놓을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본질이고 철학과 같은 삶이지요. 그런데 오늘 잠언서를 우리가 함께 읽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인생의 경영에 매우 모순적인 답을 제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매우 모순적인 답이에요. 더 많이 갖는 것이, 더 많이 남기는 것이, 더 많이 어, 효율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인생을 잘 경영하는 것이라고 말하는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 인생의 경영을 이렇게 한마디로 확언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죠? 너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이 세상의 경영의 법칙과 대단히 모순되는 말이 아닐 수 없어요. 그렇죠? 큰 부딪히면 야, 그렇게 살아서 뭐가 되겠니? 라고 정확히 그 말을 들을 만한 모습이죠. 오늘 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확언합니다. 여러분, 확언이라는 것은 오늘 성경 본문 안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의 인생처럼 불완전한 것이 없어요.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될 것이다라고 결론을 지어주는 것만큼 두려운 일이 없고요. 그것만큼 무모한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인생을, 인생의 결과를 확정 지어주는 말이 세상에 또 어디 있을까요? 너의 삶을, 너의 경영을 하나님께 맡기라. 그리하면 이루어지리라. 완료형으로 끝나죠. 인생이, 인생의 경영이 우리가 그렇게 바라던 결과에 다다르리라 라고 성경이 확언하는 것입니다. 움켜쥐고 있는 나의 손을 펼 줄 아는 것을 먼저 배우고, 쌓아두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나누고 베풀 수 있을까 고민하는 것. 나의 인생에 주도하는 모든 결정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에 더 열심을 내어보는 것. 오늘 성경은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우리들에게, 그리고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인생의 새로운 경영의 시각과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보아라 라는 새로운 관점이지요. 한 해를 정말 열심히 나름 최선을 다하여 여러분 살아오셨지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어떻게든 내게 주어진 삶에서 좋지 않은 결과로 이르지 않기 위해서 발버둥 치며 사실 살려 살아왔습니다. 최선을 다해 살아온 것이 지금 나의 모습이죠. 내가 얻은 것들, 별 볼 일 없고 평범한 것이 내가 최선을 다한 삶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오늘 사실 그 평범함을 얻기 위해서 애쓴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늘 평범함 속에 머물러 있다라는 내 자신을 또한 발견하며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 힘써 살아오셨습니까? 어떻게 여러분의 인생의 경영을 해오셨습니까? 어떤 분들은 가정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 인생을 경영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내 인생에 요만큼의 계획, 나는 그렇게 내 욕심 크지 않아, 요만큼만 이루면 돼, 그거 하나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살아왔을지도 몰라요. 어떤 사람은 저 바닥에 나락에 떨어져 있는 내 인생 겨우겨우 추스리며 한 해를 버텨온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나의 인생의 경영을 해왔지요. 오늘 성경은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시작하려고 하는 약 한 십일, 이 분 정도 남아있는 이 시점에 서 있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의 삶을, 너의 경영을 하나님께 맡겨보아라. 할렐루야. 하나님께 맡기라. 그리하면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말을 조금 더 권유문으로 바꿔본다면 이렇겠죠. 하나님께 맡기는 열심을 내어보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그 해를 여러분은 살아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라는 촉구와 같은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자의 경영을 이루신다라고 하나님께서 확언하시고 약속하셨으니 믿음으로 의탁해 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나라는 존재의 선택에 의해서 나의 삶을 결정지어 왔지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의탁한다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정말 많은 시간 나의 결정에 의해서 살아왔던 나의 모습, 너무나 익숙하고 때로는 너무나 후회스럽지만 여전히 그 환경 가운데 놓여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다가오는 새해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이 잠언의 말씀과 같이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의탁하는 것에 더 열정과 많은 시간들을 쏟아보시진 않으시겠냐라는 말씀이에요. 그런 생각해 봅니다. 만약 나에게 주어진 날이 내년 한 해밖에 내게 기회가 없다고 한다면 나는 예전과 같은 방법으로 살아갈까?
내가 예전에 살아왔던 나의 삶의 방식 그대로를 유지하며 마지막 내게 주어진 한 해의 시간을 내가 살아가려고 할까? 내 스스로 질문해 보는 거예요. 저는 제 스스로 질문할 때 나는 절대 이천이십이 년처럼 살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더 크더라고요. 내년 한 해, 내년 한 해는 뭔가 내가 살아보지 않았던, 내가 선택해보지 않았던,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하여 달려가 보지 않았던 그 방향을 향해 달려가고 싶다. 그 방법을 선택하고 싶다. 그 방법으로 나의 인생을 경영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의탁하고 자신의 인생의 경영을 맡기는 사람의 결과가 어떠한지 우리가 내년 이, 시, 이 시간에 함께 그 사실을 서로 확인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제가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송구영신예배 때 들은 말씀 붙들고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앞에 맡기며 살아보려 했었습니다. 하나님, 그 결과가 바로 이것입니다 라고 우리 모두 함께 나누는 그 날이, 그 시기가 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맡겼더니 이런 놀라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라는 많은 간증들이 이 시간, 내년에 이 시간이겠지요. 함께 풍성하게 맺어지는 시간들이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내가 이루었다라고 말하는 일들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경영을 우리가 함께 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셔서 주님 앞에 맡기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내년 기묘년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본질과 방향이 되게 하옵소서. 맡기는 자 되게 하시고 의탁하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 신뢰하며 붙쫓아가는 자 되게 하셔서 하나님 경영하시고 주께서 이루시겠다 말씀하신 우리 주님 바라보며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